어떤 사회마다의 그런 선이 있어. 우리가 넘어서야 될 선이 있고 안 되는 선, 지켜야 되는 선. 그 선을 지키고 안 지키고가 선과 악이 갈리는 길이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선하면 착한 일을 해야 되고 뭐 이게 선인 줄 알지? 그거는 아니야. 그래서 선과 악은 세월이 변하면서 이 시대가 변하면서 선의 기준과 악의 기준이 바뀌어. 그러면 이 시대에서는 무엇이 선이고 저 시대에서는 무엇이 선이었는가는 전혀 다른 이야기거든. 성경에서 십계명으로 무엇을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했을 때는 지금 아이들이 보기에 요새 세상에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이 어딨어? 그걸 왜 그걸 열 개나 적어놓고서는 계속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십계명이라는 거야. 그러면 요새들한테는 어떤 선악의 기준을 정해줘야 하는가? 이거를 생각해봐. 그런 게 있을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사람은 착하게 살아라. 어렸을 때부터 착한 아이로 키워야 되고 착한 사람 돼야 되고 선한 이미지로 선하신 하느님이고 예수님이고 뭐 이런 선이라는 것이 어떤 그 성경에서 말해주는 그 십계명을 잘 지키고 죄 짓지 않는 자를 선한 사람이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죄를 짓는다는 건 뭐냐면은 그 계명만 잘 지키면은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는 악의 구렁텅이에 빠졌고 그 다음에는 지옥 가는 거야. 그것이 옛날의 기준이었으면 선이라는 거야. 기준이라는 말은 어떤 선을 딱 그어놓고 이것을 넘거나 안 넘는 것을 정해놓은 거를 선이라 한다. 그러니까 착할 선자나 이 줄 선자나 같은 선이잖아. 그 선이라는 개념을 알고 나면 너 지금 선 넘었어. 너 안 넘었어. 사람마다 그어놓은 선이 있어. 너 여기 들어오면 안 돼. 들어와도 돼 하는 선이 있잖아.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각자마다 다 정해놓은 게 있거든. 그러면 사람과 사람 관계 속에서 어느 선을 넘었으면 안 되고 되는 게 있잖아. 그런 선을 지킬 줄 알면 선한 사람이야. 그게 진짜 선한 사람이야. 그렇다면 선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상대를 모르고는 안 되는 거지. 내가 정해놓은 기준으로 이게 착한 거야 생각하고는 내 맘대로 내가 나는 이거를 가지고 누구한테 이거를 돈을 기부를 하고 뭐 이러면 이거 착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 선은 선이 아닌 거야. 어떤 사람한테는 그 돈이 내가 기부한 그 돈이 독이 되는 거야. 어떤 사람은 노인네니까 팔 잡아주는 게 잘해주는 것 같지. 그 노인네 입장에서 보면은 나도 할 수 있는 걸 네가 왜 건방지게 딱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내 기준으로 상대방한테 내가 베푼다고 착각하지 말아라.
이 사회에 나와가지고 내가 선한 이미지를 보이는 거라고 착한 거, 이거 뭐 옛날에 권선징악처럼 이런 이야기를 들고 와서 뭘 한다는 거는 이 시대에 맞지 않는다. 선과 악이란 상대적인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람의 기분을 일단 나쁘게 했으면 그건 악이야. 불편하게 했으면 악이야. 그리고 거기에 억지가 들어가면 악이야. 그리고 자유롭지 못하게 했으면 악이야. 이게 얼마나 달라? 요새 세상은 아주 다른 거야. 그러면 선은 무엇인가? 선을 지킨다고 하는데 뭘 지켜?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할 것과 하지 말 것을 알아야 돼. 어느 선까지는 돼, 안 돼, 이런 말 하잖아. 엄마 아버지를 대하는데도 자식으로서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게 있고 이렇지? 그걸 넘으면 악이야. 그냥 얼마나 간단해. 그런데 뭐 선과 악의 선이라는 것을 가지고 뭐 진짜 도둑질 안 하고 뭐 안 하고 이러면은 선한 것처럼 사는 거. 나는 진짜 뭐 법도 없이 사는 사람이야. 법도 없이 살아? 그런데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이냐? 그건 아니지. 그치? 지멋대로 행사하는 사람이지. 자기 권력도 행사하고 자기 권위를 가지고 맘대로 휘두르고 그야말로 악인 거야, 그것이. 그래서 선은 선을 지킬 때 선이다.
최근에 들은 것 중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 독일에서 유태인들 굉장히 많은 사람이라고.
음흠. 음흠.
그래서 근데 이 사람이 과연 나쁜 사람일까?
음흠.
뭐 이런 거죠. 근데 이, 자기 스스로는 자기가 나쁘게 했다고 자기는 법정에서 얘기하지 않았어요.
음흠.
왜냐면 자기는 똑같은 상황이 돼도 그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자기는 공무원으로서 너무 일을 잘해서 이제 그게 그 많은 사람들한테는 다 죄인이 된 거지만 이 사람 자체에서는 자기 기준으로는 자기는 너무나 제대로 일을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는 잘못한 게 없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 음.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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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봐, 그 사람은 또 자기가 정해놓은 기준, 이런 건 나는 누구의 일을 하는 사람이고 뭐하고 하는 그 사람 나름대로 그 시대의 그 규범에 맞춰서 자기 선이 있었어. 근데 그 사람이 조금 더 넓게 보는 사람이었고 더 높은 데서 이렇게 전체적인 상황을 볼 줄 알고 역사관이 있고 앞으로 인류가 어디로 가야 될지까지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 그거를 볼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은 유대인을 내가 이렇게 하는 거, 저 사람의 입장에 내가 들어있을 때는 어떨 것인가, 과연 내가 이 직업을 그대로 유지할 것인가 아닌가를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됐겠지. 거기서 시키는 일을 잘 한 것은 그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그 일을 잘 해낸 거는 맞아. 그렇지만 나를 그 자리에 계속 놓을 것인가 아닌가는 자기가 선택한 거거든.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 내가 나는 죽어도 그 일은 싫어할 수가 있는 선택권이 있는 사람이야. 근데도 그걸 했어. 그러니까 그 자리에선 잘했어. 근데 사람으로서 그 선택을 해서 그렇게 살았다는 거는 잘한 거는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역사를 보는 거야. 우리가 좁은 시각으로 그때만 그런 근시안적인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걸 배우는 거지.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데도 할 말이 있다는 건 그 사람 아직도 그 선을 모르는 거지. 자기 선만 아는 거야. 상대적인 선을 알아야 되는 거야. 상대의 선을 알아야 돼. 그래서 상대. 상은 서로 상자는 나무목에 눈목자야. 나무목도 목이고 눈목도 목이야. 서로 눈과 눈을 마주해서 상대를 봐야지 알아내는 그 모든 선과악은 상대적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